아이고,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저는 서울에 놀러왔어요. 명동성당 앞입니다. 명동성당 앞이에요. 우리 빵구님이랑 같이 왔습니다.
야야.
<laughs> 레이드를 하려고 왔는데 아무도 <laughs> 안 들어오죠?
아무도 안 들어오네.
우리밖에 없어가지고 우리끼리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44초?
그래서 오늘은 뭐 소통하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그냥 저 뭐하고 놀고 있는지 잠깐 보여드리려고 방송 켰습니다. 야, 이거 하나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야, 빨리 빨리 빨리.
어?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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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5명? 5명?
한 번 더 들어오셨다.
한 분, 37 하나 분 들어오셨어요.
한 번 더 들어오셨다. 아싸 아싸. 아이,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오셨네. 아싸.
6명?
아, 치료를 못했어 근데.
아,
아, 뭐 어떻게든 되겠죠? 갑시다 갑시다. 제가 지금 서울에 여기 명동성당을 편으로 보여드리고 해야 되겠다. 짠! 명동성당.
덜덜?
후덜덜. 와, 빵구빵구 리서치님 후덜덜.
덜덜?
아, 종로 3가부터 막 걸어오기 시작해서 이 근처에서 이제 안즈였나요? 안즈?
안즈.
돈가스, 우리 돈가스 원정대? <laughs> 돈가스 원정대 한번 갔다가 안즈라는 데 가서 돈가스 먹었는데 아, 맛있더라고요. 좋았어요. 빵구님이 사주셨어요. 무려. 빵구님 감사합니다. 빵구님 돈가스 계산 후덜덜?
후덜덜?
<laughs> 후덜덜? 레전드. 빵구님이 사주셨어요. 저는 갈아 만든 배 그거 사이다 하나밖에 못 사드렸는데 빵구님이 돈가스 사 먹여 주셨습니다.
네, 제 월급의 10분의 1을 때려박았습니다.
레전드. <laughs> 일단 제 얼굴 보여드리는 것보다 명동성당이 나오는 게 그래도 제가 멀리까지 왔다는 걸 인증하기가 좋을 것 같아서 명동성당을 좀 보여드릴게요. 명동성당을 보여드리면서 저는 부계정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와다리.
왔다리. 근데 본계정 다 누웠네요. 명동성당 후덜덜. 옆에 0909 리서치 후덜덜.
후덜덜?
그리고 나 쟁요GO 후덜덜.
후덜덜?
<laughs> 아, 깼다 깼다.
왜 나갔지? 깰 수 있는데? 예.
그러니까 뭔가 유튜버 5명의 아이디를 보고 쫄아가지고 나간 거 아닐까요?
이상하네.
<clears throat> 이거 같이 한번 까보세요, 이것도.
묘하네. 후덜덜?
자, 오늘 저 지금 처음 레이드 하는 게 아니고 지금 이제 0909 리서치님이랑 4번? 5번? 5번 정도 레이드 했거든요, 벌써?
이곳은
그래서 100이라고? 뭐가 100이야? 이거 100이라고요, 지금?
뭐 설마
어? 아, 몰라, 못 봤는데? 명동성당 후덜덜? 그거밖에 모르겠는데? 아, 100 같았다고요? 에이, 놀리는 것도 적당히 하셔야지. 명동성당 후덜덜, 0909 리서치 후덜덜, 쟁요GO 후덜덜.
왜 안 나와?
한번 확인해 볼게요. 결과 확인. 아, 가자. 아, 가자.
이쪽은
덜덜. 진짜 <laughs> 진짜 100이야.
어?
와, 미쳤어. 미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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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어?
100이에요. 100, 100, 100.
어? 잠깐만.
이게 진짜 100이야. 잠깐, 잠깐.
미쳤네?
잠깐, 진짜 100이야.
미쳤네?
<laughs> 진짜 100이야.
미쳤네? 뭐야? 왜 100이 나와 여기서?
명동성당 후덜덜 이 나왔어. 백다크라이 나왔습니다. 백다크라이. 명동성당 후덜덜.
쓸쓸하다.
0909 리서치 후덜덜. 쟁요GO 다크라이 100 후덜덜.
쓸쓸하다.
와, 야, 미쳤는데?
얘네들은 그냥
여러분들 어떻게 알았어? 와, 레전드. 와, 레전드 100.
숫자 줄어드는 거 봤나 보네.
자, 이제 저 한동안
내가 아까 98 놓쳤어요. 98. <laughs>
0909 리서치 방금 저희 레이드 하고 온 거에서 2129, 2129, 14, 15, 15 놓치고 오셨거든요. 그래서 불안해. 으아, 쟁볼리 고맙고. 나 원고정 해놨나? 오케이, 오케이. 한 방 맞췄고요. 지금 부계정이랑 같이 던지면서 한번 볼게요. 와, 야, 후덜덜 나 100이야. 후덜덜? 이걸 근데 잡아야 되는데. 와, 야. 와, 야, 진짜 대박이다. 고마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덕분에 이거 나왔네. 제가 웬만하면은 파인 안, 이거 뭐야, 황라를 이로치 아니면 안 쓰는데, 여러분들 불편하시려고 이로치 아니면 안 쓰는데, 이거는 써야겠네. 아, 알렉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베크라이 떴습니다. 베크라이. 아, 철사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라이브 키니까 딱 뜨냐?
슈미님도 참 어서오시고요. 라이브 레전드잖아. 그거 제가 그래서 라이브 아까부터 계속 킬까 말까 고민하고 있던 게, 키면 뭐가 늘 나오긴 나오더라고요, 늘. 아, 100 축하해요. 아, 감사합니다.
왕건이 잡아가시네.
아야, 서울 여행 개꿀. 다 잡으셨어요?
공개만. 카피 근데 60이네. 60은 <laughs> 뭐.
야, 아야, 그렇지. 손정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난 왜 저런 거 안 뜨지? 저는 지금 여기 명동성당 후덜덜. 여기, 잠깐.
와, 레전드, 레전드. 와, 잡았어, 잡았어. 사사사. 사사. 사이야. 명동성당 후덜덜입니다, 여러분. 명동성당 기억해주세요. 제가 다크라이 100 잡은 곳은 명동성당 후덜덜. 자, 다크라이 개체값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침착함을 유지하고 개체값 한번 확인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명동성당에 왔거든요. 명동성당. 0909 리서치님과 함께 얼굴 한 번만 들려주세요. 와, 잘생겼다.
후덜덜.
<laughs> 0909 리서치 후덜덜, 그리고 명동성당 후덜덜, 그 다음에 쟁요GO 후덜덜. 이렇게 셋이서 모였는데요. 아, 셋이서 모인 건가?
둘이서 모였죠. <laughs> 둘이서 몇 명인지도 헷갈려.
<laughs> 명동성당도 같이 모였으니까.
이제 둘이서 모였는데 한 명 어디 갔죠? <laughs> 왜 셋이죠? <laughs> 나도 모르는 한 명이 언제 왔죠 지금?
<laughs> 그래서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서 2136의 다크라이를 잡았습니다. 개체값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켓몬을 조사한다. 너의 다크라이를 분석해주지. 어서!
아, 봅시다 한번.
극혐! 극혐! 와, 극혐!
아, 이거 뭡니까?
이거 여기는 바로 명동성당 후덜덜.
아, 안 보여. <laughs> 얼굴이 안 보여.
아, 명동성당에서 또 레전드를 찍습니다.
아,
레전드. 와, 오늘은 이야기를 나누는 것보다 제가 지금 <laughs> 100을 잡아가지고 저 지금 솔직히 할 말 없고 그냥 꺼도 여한 없어요.
백을 잡았어.
솔직히 그냥 집에 들어가서 빨리 자고 싶은 마음이 갑자기 생겼어요. 100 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거든요. 진짜 나 상상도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여러분. 진짜 <laughs> 레전드야 이거. 야, 이 진짜 레전드야. 여기가 바로 약속의 장소 명동성당입니다. 명동성당. 저 진짜 와 있는 거예요. 이거 뒤에 뭐 그림 깔아놓고 하는 게 아니라 저 지금 명동성당입니다. 어이. 다들 어서 오시고요. 명동성당. 여기가 바로 명동성당입니다. 명동성당 후덜덜. 사진 한번 찍어놓자. 자, 내 사진도 한번. 명동성당 후덜덜. 찰칵. 명동성당 후덜덜. 아, 서울로 오세요, 여러분들. 서울 오니까 뭐 잘 나오네요. 빠빠라바바바 명동성당 후덜덜. <laughs> 명동성당 후덜덜에서 백 잡고 이제 또 연구연구 리서치님이랑 함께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좋다.
사진 한 장 찍어줄게요.
사진이요?
배경으로.
자, 예쁘게 나와요? 저 기념사진 좀 찍고 갈게요.
좀 센터로 와야죠, 센터로.
센터로. 아니, 요쯤? 기념사진. 여러분들 기념사진 한번 나오세요. 자, 짠.
네, 그래서 너무 소통보다는 오늘은 제가 놀러 다니는 거 한번 같이 지켜보세요.
레이드?
레이드 한번 또 하러 가야죠. 그래, 옆에는 0909 리서치 후덜덜,
후덜덜? 후덜덜.
<laughs> 그리고 저는 쟁요GO 후덜덜. 저 뒤에는 약속의 뭐야, 이름 까먹었어. 명동성당 후덜덜. 저기서 100 나왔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여기 가실 기회가 있으시다면 저기서 한 마리 잡아가시죠.